시월 이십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과 의협, 변협이 지난 십칠일 폭력방지 대책 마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세 단체는 전문직 단체의 주요 현안에 공동 대응하며 홍보 및 공보 활동에 협력할 방침입니다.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치과교정과 안장훈 교수가 삼 차원 CBCT 분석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검증해 화제입니다. 특히 윤종원 한양대 교수팀이 안 교수의 분석 이론을 바탕으로 새로운 에이아이 분석 프로그램을 구성한 가운데 해당 프로그램은 교정 환자의 CBCT 분석 결과를 기존 한 시간에서 삼십 초로 단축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박영석 교수 연구팀이 일반 치약과 미백 치약의 치아 마모도를 평가한 결과 미백 치약이 일반 치약보다 치아 마모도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결과는 칫솔질의 빈도와 시간이 상아질 마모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한악안면 성형구강외과 개원의 협의회가 지난 십육일 정기총회에서 대한구강악안면외과의사회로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구강악안면외과의사회는 구개협의 활동사업과 영역을 물려받아 회원 확충 등의 외연 확대에 나설 전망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안민석 의원이 국립대병원 스물한 곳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전남대 치과병원이 당일 예약 부도지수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전북대병원, 강릉 원주대 치과병원, 경북대 치과병원 등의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산하 연구기관인 심사평가연구소가 최근 설립 십오 주년을 맞이해 연례보고서를 창간했습니다. 이번 연례보고서에서는 아동치과 주치 시범사업 평가와 열 개의 정규과제 등이 보고됐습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가 지난 십육일 회원 친선가족체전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몸풀기 체조와 미니카 레이스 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제아치과가 소아환우와 한부모 가정 아이들을 위해 소아당뇨인 협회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제아치과 강용호 원장은 앞으로도 다양한 봉사와 지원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광교 삼육오 리움치과병원과 대한노인회 수원시 팔달구지회가 노인 치아 건강 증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에 따라 삼육오 리움치과병원은 지회 임직원 및 경로당 회원들에게 치과 진료와 진료비 우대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수원 더채움치과의원이 최근 수원시 해병대 전우회와 의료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더채움치과의원은 해병대 전우회 의원들과 가족들에게 치과 진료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대한치과위생사학회가 오늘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 이십 분까지 롯데타워 삼십일 층에서 추계학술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 세미나에서는 일본 다케우치 치과 야스코 다케우치 원장 등이 연자로 나서 성공적인 치주 및 예방치료를 위한 치과위생사의 역할 등에 대해 강연을 펼칩니다. 강원도 정선군 보건소가 국민들의 구강관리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에서 군 보건소는 큐레이를 활용해 치아우식 진단검사 서비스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